도량이 주식캔 하나 따줬더만 환장을 하는구만 진짜. 아, 이거 이렇게 좋아하구나. 이래서 이래서 어릴 때 이거 주지 말래. 이거 의사 선생님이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주식캔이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걸 한번 입을 대는 순간 사료를 더 이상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왜 안 주는지 알 것 같아. 이게 보면 이게 살이 까졌죠, 여기. 요거 요거. 방금 주식캔 살짝 땄는데 냄새 맡고 제 손을 아작내더라고요. 여기도 까졌네. 하, 진짜 환장을 하네. 막 이 손등도 봐봐. 이거 음, 웬만해서는 안 줘야겠습니다. 음, 나중에 요것만 먹으려고 할 것 같아. 어, 사료 안 먹고. 그지? 막 쳐다도 안 보고 이렇게 먹고 있잖아. 씨게. 좀 주인에 대한 감사함을 좀 느껴야 되는데. 당연한 줄 알아, 이 새끼는. <laughs> 끝.